우리나라 국민들 중에 삼성전자 주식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던데.
그래도 다행히 최근에 올라가고 있던데? 왜 그런 거야?
바로 이재용 회장의 사법 리스크 해소야. 그게 삼성 주가에 영향을 미쳤지.
사법 리스크. 그게 뭐야?
이 회장이 몇 년 동안 법적 문제에 얽혀 있었거든. 그게 해결되니까 주식시장에서 신뢰가 확 올라갔어.
오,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몰렸구나.
맞아. 외국인들이 칠월에만 삼성전자 주식을 일조 사천억 원어치 샀어. 유월 이후로는 이조 원이 넘는 금액이야. 작년 이맘때 외국인 지분이 오십육 퍼센트가 넘었는데 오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졌었거든.
그럼 삼성 주가는 이제 계속 오를까?
그럴 가능성이 커. 하반기엔 실적 반등이 기대되고 에이아이 관련 제품, 특히 에이치비엠 메모리 수요가 급증할 거니까.
그럼 엔비디아와의 협력도 삼성에 좋은 영향을 미친 거야?
맞아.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칩 에이치 이십 공급이 재개되면서 삼성전자 메모리 수요가 크게 늘 거야.
와, 삼성전자가 대박을 칠 것 같네.
그렇지. 목표 주가도 올라가고 있어. 삼성전자 계속 지켜봐야 해.
빨리 삼성 주식 더 매수해야겠다.
아니야, 투자는 공부도 하고 신중히 접근해야 해. 난 책임 못 진다, 크크.
쉽게 배우는 경제. 구독과 좋아요.